예술품 제작은 우상숭배인가? <laughs> 이거 벌써부터 그죠? 첫 어, 이 주제부터 쉽지 않은데요. 예. 예술품 제작은 우상숭배인가? 아마 이 내용이 우리들에게 꽤 논란이 될 수 있는 내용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 예술품으로 볼 수 있는 게 뭘까? 일단 그림, 뭐 그다음에 성상, 뭐 다양한 이런 모습들이 있을 텐데 개신교회는 그런 게 많이 없거든요. 보통 십자가 정도만 있을까? 근데 십자가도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의미가 이제 뭐 대단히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물론 예수님의 십자가가 아니라 그냥 이제 모형으로서의 십자가. 근데 이제 가톨릭 쪽에서는 그죠? 다양한 성인들의 모습이 이제 형상화되어 있기도 하고 또 그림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 어, 이렇기 때문에 이제 논쟁이 좀 있을 텐데, 과연 우리가 이 내용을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까? 오늘 십 계명에 나타난 제이 계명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계명은요, 이제 두 번째 계명에서 바로 이 우상숭배, 특히 이제 성상을 만들지 말라는 내용이 등장하죠. 자, 이십 장 이십삼, 이십사 절 보면요. 너희는 나를 비켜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라. 자, 이렇게 이십삼 절에서 먼저 언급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죠. 근데 우리가 아시다시피 개신교가 보는 십 계명의 순서와 또 가톨릭, 루터교 그리고 유대교는 조금 십 계명 계명의 순서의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이 계명은 일 계명과 거의 떨어지지 않게 거의 바로 이어서 나오기 때문에 바로 일 계명과 이 계명을 하나의 계명으로 보는 그런 교단, 종교들이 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이 계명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입장에서 설명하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어거스틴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아우구스티누스 같은 경우에도요, 이 계명을, 바로 요 계명을 그렇게 강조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적어도 중세시대까지 이 계명에 대한 뭐 대단한 그리고 뭐 굉장한 그런 강조가 그렇게 많지 않았다는 거 우리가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심지어 루터는요, 형상금지, 바로 이 계명에 관련된 내용을 교리문답서에 넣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이 이 계명은 그냥 일 계명에 붙어가는 거고, 일 계명 그 자체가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이 계명에 대한 어떤 대단한 중요도를 많이 부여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지, 자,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지금 이, 어, 출애굽기 이 계명에서, 어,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건, 어, 바로 이거예요. 예. 나를 비켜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로의 신상을 만들지 말라. 물론 이제 이 계명, 더 이 그 십 계명에 관련된 내용은 이십 장 사 절에서 육 절에 먼저 등장을 했죠. 자, 거기서 등장했을 때, 자, 형상이라는 이 단어가 일단 좀 쓰였어요. 제가 여기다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상. 형상을 만들지 말라. 자, 요 단어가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에 먼저 나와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에.
자, 근데 이 형상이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가 페셀이라고 불리는 히브리어입니다. 페셀. 자, 근데 페셀은요, 이게 원래 처음에는 아마 나무나 돌 등으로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후대에는 이제 금속으로 만든 어떤 그런 물질들을 강조했던 것 같은데, 꼭 후대라고 놓기보다는 이미 이전부터 바로 이 금속과 관련된 내용을 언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바로 제가 지금 이 화면에 보여드리고 있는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삼, 이십사 절에 보면, 자, 이게 지금 앞에서 십계명 언급한 거와 그렇게 많이 안 떨어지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 은으로나 금으로나 이미 벌써 여기 나와 있거든요. 신상을 만들지 말라. 자, 이렇게 언급을 하고 계세요. 자, 근데 이거와 비교되는 게 뭐냐면 바로 여기 이십사 절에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양과 소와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장면이 이십사 절인데 거기에 주 재료는 토단, 흙이고요. 이십삼 절에서 우상과 관련된 것은 은과 금입니다. 자, 그럼 분명히 이 은과 금은 당시 사람들에게 굉장히 사치스러움을 강조할 수 있는 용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은과 금으로 만든 형상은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의 사치스러움으로 치장한 그런 모습, 그 자신의 어떤 부를 과시하는 그런 내용으로 아니면 그런 모습으로 등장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이 은과 금입니다. 그래서 이 은과 금의 시간이 지날수록 이 은과 금으로 만든 형상은 사람들의 풍요, 부를 나타낼 수 있는 상징이 되었고, 그리고 이건 우상을 넘어서서 어쨌든 우상으로서 쓰이기도 했지만 사람들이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어떤 그런 요소들로 훨씬 더 많이 사용이 됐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하여 쌓으라고 만드셨던 명령은 바로 이 토단과 관련이 있다는 것. 네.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이게 지금 뭐 굉장히 좋은 것으로 뭔가를 만들어야 한다. 이게 중요할 수 있어요. 중요한 내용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이 말씀을 보면 거치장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재료들보다 마치 중심을 훨씬 더 보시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보이죠. 바로 이런 게 하나님 말씀 안에 또 이 이계명에 들어있다는 건 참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바로 이 우상숭배, 이 금과 은으로 만든 신상에 대해선 다양한 본문들에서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칠 절, 자, 제이십 계명에 나와 있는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것이고, 그러니까 우상 제작을 하지 말라는 거고요. 레위기 십구 장, 이게 성결법전이죠. 자, 여기서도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저희의 이게 예술, 그러니까 이 신상들 만들지 말라는 게 있고요. 또 레위기 이십육 장 일 절, 여기도 성결법전이죠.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 자, 이 뭐 반복해서 계속 이 내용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만 등장하지 않고 또 신명기 사 장 십육 절, 네, 바로 여기에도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하여 어떤 형상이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자, 여기도 또 이제 말씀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저주 십이 계명, 신명기, 아, 신명기 십육 장, 아, 여기도 신명기죠. 여기 저주 십이 계명 아니고, 자, 여기에서도 어, 제단을 나무로 쌓든 아세라상을 세우지 말라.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 자, 이렇게 또 말씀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신명기 이십칠 장 십오 절. 네, 여기가 바로 저주 십이 계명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고 저주를 받을 것이다. 자, 이렇게 저주 십이 계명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모든 백성이 아멘 할지라. 이렇게 해서 아멘 이렇게 하고 나서도 이들은 또 우상을 만들죠. 열심히. 자, 그런데 이 이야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왜냐하면 많은 구약의 본문들에서 분명히 형상을 만드는 것, 자, 그것을 금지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보고 있는 여러 모습들에서 이 형상을 만든 것에 대한 이야기가 좀 있죠. 바로 이 신명기가 이 출애굽기에서 십계명이 주어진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론은 금송아지를 가지고 어 이제 형상을 만들죠. 자, 삼십이 장 사 절 보면요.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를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자, 여기에 금과 은으로 만든 신상 그 자체도 문제가 될 수 있었겠지만 바로 이것이 너희의 신이다. 마치 그 금으로 만든 송아지의 신격화를 하는 것 같은 그의 느낌이 있습니다. 그의 발언이 있죠. 또 그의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의 신이 여기서 누구겠습니까? 출애굽을 시켜준 신, 그러니까 하나님이죠. 그러니까 마치 이 말을 바꾸면 바로 이 송아지, 너희 눈에 보이는 이 송아지가 바로 하나님이다. 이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사람들이 여기서 축제를 벌이고 난리가 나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려가라. 이제 모세에게 말씀하시면서 이제 이 현상들을 보고 십계명을 깨트리는 이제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신상은 분명히 무의미한 것이고 이게 그리고 아무런 효력도 없으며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는 지속적으로 지금 이 우상 숭배에 대한 어떤 유혹이 계속돼서 있었던 것 같고 또 그들은 그런 유혹에 계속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하나님께서 이 왜 우상 숭배, 그러니까 숭배 어떤 할 수 있는 이 형상 제작을 금지하셨는지 우리가 그 생각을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제 생각에 크게는 두 개예요. 하나는 하나님, 하나님은 피조물, 인간이 만든 피조물에 갇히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결국 우상을 만들죠, 형상을. 근데 사람 자체가 피조물인데 그 피조물이 만든 피조물을 신격화한다? 이게 이룰 수 없는 일이죠. 그리고 마치 그것이 하나님이냐 생각하는 그 자체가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피조물이 만든 그 어떤 형상으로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건 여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예배를 드릴 때 어떻게 하라는 여러 명령과 이제 어떤 계명들이나 이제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에 따라서 예배를 드려야 했지, 자기가 그냥 만든 물건으로 하나님 예배할 수 있다, 이런 건 이제 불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었죠. 아마 이런 내용들에 대해선 어, 십계명을 이미 알고 있는 분들뿐만 아니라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에겐 얼마나 위험한 일이고 이게 옳지 않은 일인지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일들이 왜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는가? 뭐 다양한 이제 설명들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 특히 이 당시 이 뭐랄까요? 특히 왕정시대에 이제 들어갔을 때 그 당시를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왕국이 다윗이나 솔로몬 때, 만약 그때도 굉장한 왕국을 이루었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지만, 만약 그때가 아니더라면, 만약 그때를 포함한다 할지라도 주변에 있었던 어떤 큰 어, 왕국들에 대비 이스라엘은 제가 볼 때 극히 약한 모습을 갖고 있을 때가 훨씬 더 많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럼 그럴 때 왜 주변 나라들과 또 전쟁을 일으키지 않기 위해서 조약 같은 걸 세우지 않습니까? 이제 조약을 세울 때 뭐 이제 이쪽 나라 어, 공주가 여기 와서 결혼하기도 하고 이제 그런 일을 제일 잘했던 사람이 이제 솔로몬이죠. 자, 그럴 경우에 그 여인들이 이제 그 자기네들이 믿고 있던 이제 신을 가지고 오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 신을 어디에 놨겠습니까? 바로 이렇게 성전에다가 갖다 놓는 이런 모습들이 꽤 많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다양한 이제 일들을 통해서 그렇게 우상이 들어오는 게 굉장히 자연스러웠을 가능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우상이 어쨌든 눈에 보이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마치 이걸 신처럼 여기고 하나님처럼 여기고 내가 원하는 대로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그런 인간의 욕망이 또 이 어, 형상이 담겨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떻든 신을 자기 마음대로 조절하고 싶어하는 인간의 욕망을 쉽게 아마 떨쳐버리기 어렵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오늘 생각해 볼 건 이거 아니겠습니까? 질문은? 그럼 예술품은요? 우리가 눈에 보이는 다양한 예술품들, 어, 이런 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그 앞에 가 있는 것마저도, 아니면 그 앞에서 기도하는 것마저도 우상숭배가 될 수 있겠는가? 어, 이런 부분을 오늘 한번 우리가 해답을 찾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예술품 제작, 기독교와 관련된 예술품 제작은요, 기독교가 세워지고 활발히 전파되던 시절, 바로 그 시절에는요, 문맹률이 굉장히 높았던 시기입니다. 물론 구약시대 당시에도 문맹률이 높았고 신약시대에도 아마 그랬을 거고, 이건 이제 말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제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사람들, 이제 이런 분들이 이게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자, 그러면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하려고 할 때 어떤 방식으로 전해주는 것이 좋겠는가? 뭐 인쇄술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성경을 줄 수도 없었을 거고, 그럼 바로 이 그림이나 형상 같은 것으로 사람들에게 효과적으로 성경의 내용을 전할 수 있는 아주 탁월한 방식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걸 이콘 또는 아이콘이라고 부르는 형태로 아마 나타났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이거는 뭔가 신으로서, 뭔가 형상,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뭔가를 만든 게 아니라 기독교와 관련된 내용, 특히 이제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한 수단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 의무, 의도와 상관없이 바로 그걸 예배에, 예배에 바로 그 형상을 두고 그 형상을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섬기는 것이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그 인간이 만든 바로 그 피조물, 그 피조물을 신격화한다. 바로 그 자체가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상을 제작하는 것, 그것만으로는 우상숭배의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정확하게 말할 수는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자체가 어찌 보면 누군가에겐 자기가 성경을 보면서 느꼈던, 생각했던 다양한 신앙의 고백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걸 어떤 마음을 가지고 접하느냐, 대하느냐가 훨씬 더 분명히 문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지다 보니까 당연히 가톨릭, 특히나 성모 마리아를 우리가 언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가장 우리의 질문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자, 가톨릭에서 특히 이제 마리아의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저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마리아는요, 일단 가톨릭의 교리에 의하면요, 마리아는 이런 존재로 여겨집니다. 모든 성인과 천사를 능가하는 지위를 지닌 존재. 두 번째, 원죄의 물듦이 없고 원죄의 결과인 죽음 없이 영혼과 몸이 하늘나라의 올림을 받은 존재. 세 번째, 보라 내 어머니라 라는 이 바, 말씀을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하셨죠. 그래서 어, 모든 신자의 영적 모친, 어머니가 된다라고 하는 나름의 교리를 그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톨릭 신자분들은요, 개신교 신자와 달리 자주 성모 마리아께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기도도 하기도 하고 묵주를 가지고 기도하기도 하고요. 자, 그런데 그분들이 생각하기에 그러면 마치 이 마리아를 신격화해서 예수님과 동등한 신으로 여기는 것이냐? 그들의 교리와 법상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냥 마리아는 하나님에게 가장 가까이 있는 존재로서 그를 통해 강력한 기도가 뭔가 전달될 수 있다라는 믿음이 그분들에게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천주교에서 이 마리아를 뭐라고 생각하냐면, 마리아에 대한 이런 질문을 던지면 이렇게 답을 하세요. 성당에는요, 마리아 외에도 다른 성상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마리아 한 사람에게만 특별히 뭔가를 두고 있는 건 아닙니다. 두 번째, 성상에 있는 사람들의 삶을 보고 나의 삶을 되새기고 돌이켜보는 것이 바로 이, 이 성상의 목적이지, 그러니까 그 어떤 세워 있는 예술품들의 목적이지, 그걸 우리가 숭배하기 위해서 만든 게 아닙니다. 그리고 구원은 오로지 하느님, 이제 이건 가톨릭 용어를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하느님 한 분이라고 믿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구원을 줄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우리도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네 번째, 마리아에게 은총, 구원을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걸 우리가 빌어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어, 예수님께서 주시기를.
그래서 만약에 천주교인들이, 가톨릭 교인들이 마리아에게 은총 구원을 베풀어 달라는, 마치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마리아에게 부탁하는 것처럼 말하면 그 기도가 잘못된 것이다. 오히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대리자이자 통로일 뿐이지 어, 이 마리아가 뭔가 예, 대단한 그런 역할, 물론 대단한 역할을 하지만 신적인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마리아라는 그 존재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여러 가톨릭의 정의들은 개신교와 맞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가톨릭 신자들이 성모 마리아를 예수님처럼 하나님처럼 여기고 그를 구원자로 생각하고 그리고 그 앞에 와서 기도하는 걸 마치 신격화해서 그를 섬기, 그러니까 뭔가 하나님처럼 섬기는 것으로 생각하지는 않는다. 만약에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분들을 섬긴다면 오히려 그의 신앙이 잘못된 것이다라고 가톨릭에서는 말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생각한다면 우리가 가톨릭에 대해서 오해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는 오히려 다양한 부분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오히려 우리 주변에 있는 것, 그러니까 개신교 신자가 개신교와 관련된 여러 것들을 가지고 오히려 하나님처럼 생각하는 경우도 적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어, 물론 이제 흔히 사람들이 이제 돈이란 얘기도 많이 하지만 뭐 그 외에도 분명히 다양한 게 있을 겁니다. 신격화하진 않더라도 마치 하나님처럼 섬기는 듯한 바로 그런 모습, 피조물이 만든 피조물인데 그걸 가지고 뭔가 하는 모습. 자, 이런 모습들이 분명히 우리들에게 있지 않을까라는 것을 잘 생각해 보시면서 어, 우리는 어떻게 이 어, 상황에 대해서 생각해야 될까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오히려 이런 생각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가 교회라고 하는 이제 이 곳을 생각해 봤을 때, 그죠? 교회 안에서만 뭔가 구원이나 하나님의 역사나 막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고, 교회 밖에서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는 곳이라고 말하면서 뭔가 이렇게 딱 어, 뭐야 분리를 시켜놓고 이 교회 안에서만 뭔가 이제 신성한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것으로 여기는 것, 이것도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주 큰 어떤 착각 중에 아닐까 싶어요. 하나님을 형상 하나에 담아둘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우리는 조금 잘못된 생각으로 하나님을 교회 안에 가둬두려고 하는 이런 생각들. 우리가 근데 그런 생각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렇게 갇혀 계신 분이 아니시지만, 그분은 마음껏 활동하시지만, 어쨌든 이 형상 제작과 관련된 문제에서 당시 형상 제작이 시작될 땐 왜 그리고 무슨 의미에서 시작됐는지 한번 잘 우리가 오늘 이 내용을 통해 정리해 보시면 좋겠고요. 가톨릭도 원래 이 성상 제작을 이런 의미에서 한 것이다 라는 걸 한번 또 정리해 보시면 좋겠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혹시 신앙생활하며 내가 만든, 인간이 만든, 피조물이 만든 그 어떤 피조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착각에 빠져 있지는 않은지를 우리가 잘 생각해보는 이 주제면 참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예술품 제작에 대한, 그리고 우상숭배와 관련된 예술품 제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셨는지, 아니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요즘 현 시대의 개신교인들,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가장 큰 우상숭배가 무엇인지, 또 어떤 우상숭배에 관련된 착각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어쨌든 이런 다양한 내용들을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멤버십이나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오늘의 구약 공부를 구독하신다면 구약을 더 깊이 배우실 수 있습니다.